안녕하세요, 이슈뽀개기입니다. 자, 한국사 소재로 한 시대별 영화 분석 전체 오 탄. 예, 조선이 워낙 작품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네. 조선왕조 오백 년이라고 표현합니다. 기간이 일단 물리적으로 오백 년이었고요. 조선이 사실 조금 무능한 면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침략도 많이 당하게 되고 스토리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정치가 혼란스럽고요. 붕당 정치가 변질됐던 시기가 바로 십칠 세기 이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정치 관련 소재 영화도 많고 전쟁 소재 영화도 많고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조선 삼 첫 번째 작품은요, 영화 사도입니다. 사도. 자, 우리는 사도세자로 익히 알고 있습니다. 영조의 아들이었습니다. 사실 정식 이름은 뭐였냐면요, 장헌세자예요. 장헌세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제가 지금 장헌세자라고 부르고 있죠. 이미 세자로 책봉이 된 상태에서 뒤지에 갇혀 죽게 됩니다. 이거 비극이죠. 단순히 아버지가 친아들을 죽였다, 아들을 죽였다는 측면의 비극만이 아니고요. 이게 바로 한국 조선 붕당 정치의 비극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영조는 노론이에요. 노론. 그런데 장헌세자는 소론세자예요. 그러면 노론이 가만히 있지 않죠. 여러분, 조선은요, 임진왜란 이후에는 사실상 노론천하예요. 노론천하. 그러니까 조선의 가장 큰 기득권 세력이 바로 노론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고요. 동인은 다시 남인과 북인으로 나뉘고요. 서인이 다시 노론과 소론으로 나뉘는데요. 노론은 늙을 노자죠. 보수 강경파를 얘기하고요. 소론은 어릴 소, 젊을 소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소장 청년 세력을 바로 소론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영조는 즉위시의 왕권이 약했어요. 즉 노론의 추대와 노론의 보호에 의해서 사실상 허수아비 왕이었어요. 그런데 영조는 정치적인 머리가 뛰어난 인물입니다. 힘이 약한 상태에서 등극했지만 영조는 자신의 왕권을 지키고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론하고 경쟁했고 노론을 활용했고 노론과 타협했고 때로는 노론에게 굴복하기도 했어요. 자, 그런데 영조가 그토록 아꼈던 총명했던 장헌세자는 아버지가 노론에 의해서 좌지우지당하고 조선의 모든 것들이 노론의 말 한마디가 법처럼 작용되는 이런 현실이 너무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장헌세자는 소론 계열의 젊은 선비들과 교류를 했고 그들과 함께 공부했고 아버지와 다른 정치를 하고 싶었다라는 포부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노론은 장헌세자를 제거해야겠다라는 판단을 내리게 되죠. 여러 가지 정치 공작을 단행하는 겁니다. 영조와 장헌세자 사이를 갈라놓게 됩니다. 그 배경 속에서 누가 있냐면 여러분들, 영조가 장헌세자를 결혼시켰던 집안이 바로 홍씨 집안인데요. 그 홍씨 집안은 원래 한미한 가문 출신이었기 때문에 일부러 외척의 발호를 막기 위해서 그 홍씨 집안과 결혼을 시켰고, 장헌세자의 부인이 바로 혜경궁 홍씨입니다. 그 홍씨 집안의 혜경궁 홍씨의 아빠가 바로 홍봉한이고요. 작은 아빠가 홍인한인데 이 홍씨 일파가 노론과 손을 잡고 장헌세자를 제거하기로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셔야 될 비하인드 스토리가, 그러면 혜경궁 홍씨는 누구를 택하냐라는 얘기죠. 집안을 택합니다. 즉 뭐예요? 장헌세자가 미치광이에요. 장헌세자는 정신병자예요. 장헌세자가 정신착란증에 시달려요. 결국에는 장헌세자를 불명예스럽게 만들고 장헌세자가 제거되는 것이 정당하다라는 스토리를 만들어내는데 앞장선 작품도 바로 뭡니까? 혜경궁 홍씨의 한중록입니다. 이 한중록이라는 건요, 제목이 너무 서글퍼요. 왜? 자기 남편이 뒤주에 갇혀서 물 한 모금 먹지 못하고 질식사하는 과정의 궁궐의 기록을 한중록에서 그 한자는 한가할 한자입니다. 정상적인 부부관계라면 있을 수 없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혜경궁 홍씨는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왜? 자기 아들인 이산, 정조, 훗날 정조가 되죠. 이 아이라도 살려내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혜경궁 홍씨 집안에서 선택을 요청합니다. 남편을 택할래? 아들을 택할래? 예. 심리학에서 얘기합니다. 모든 여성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자식을 택한다. 예, 결혼하기 싫어지시죠, 여러분들. 네, 역시 혜경궁 홍씨도 남편을 버리고 자식을 택합니다. 그럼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작품 이후에 설명할 역린이라는 작품은 정조시대인데요. 정조라는 사람은 어떤 한을 가슴에 품고 등극한 임금이죠? 아버지의 원통스러운 죽음에 대한 한을 개혁 정치를 통해서 풀고 싶었다라는 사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작품에서 영조는 송강호 씨가 역할을 했고요. 비운의 세자 장헌세자는 유아인 씨가 역할을 했습니다. 사도라는 건요, 영조가 자기 아들을 죽이고 나서 몇 해 지난 후에 슬픔에 슬픔을 참지 못하고 사도라는 시호를 추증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식 이름이라고 보긴 어렵죠. 참 꿈이 있었던, 똑똑했던, 무예에도 능했던 세자는 이 붕당 정치의 비극 속에서 사라져갑니다. 영화 속에서 송강호 씨가 자기 아들을 그리워하면서 슬피 우는 장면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내 너를 진정으로 이뻐했느니라. 끄끄끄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있는데요. 상당히 안타까운 장면이었어요. 자, 그 다음 작품으로 간다면 이제 역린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역린. 역린은요, 용의 목에 난 비늘인데요. 그 비늘이 거꾸로 난 비늘이에요. 즉 뭐냐면 임금의 마음을 거스리는 말, 임금의 명을 거역하는 말, 이런 걸 역린이라고 합니다. 이 역린이라는 작품의 시대 배경은요, 정조 때입니다. 정조 때. 정조 어떤 인물입니까? 노론천하에서 아버지의 슬픈 죽음을 가슴속에 안고 왕이 된 한 많은 임금입니다. 그럼 정조가 개혁 정치를 펼친다는 얘기는요, 누구를 제거하는 거죠? 노론 뒤졌어, 이런 얘기죠. 노론을 때려잡겠다. 정조는 결국 누구를 등용할까요? 남인, 소론 계열의 정치인들을 등용합니다. 노론 천하를 뒤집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당연히 노론과 결탁한 세력 내지는 노론의 총본산에서는 정조를 살려둘 수가 없죠. 이 역린이라는 작품은요, 바로 노론이 매수한 자객과 정조, 현빈이 정조로 나옵니다. 첫 장면이 현빈이 물구나무 서서 푸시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깨 근육이 상당히 멋있는 장면으로 나오는데 그거는 약간 팩트에 기인합니다. 정조는 실제 무예도 보통지라는 책을 직접 쓰면서 무술 연마에 앞장섰던 그런 인물이고요. 당연히 정조 재임기에 자객의 암살 음모가 여러 번 발생합니다. 심지어는 임금님의 숙소 위 지붕 천장을 뚫고 자객이 내려오기도 하고요. 정조가 왜 죽는 줄 아세요? 불면증, 스트레스, 욕창이에요. 등에 엄청나게 큰 종기가 났는데 그거 제거하려면 어의를 들여야 되는데요. 정조는 절대 어의를 들이지 못합니다. 왜? 노론 천하에서 어의가 들어오는 순간 정조는 쥐도새도 모르게 암살되겠죠. 정조는 그걸 피하기 위해서 홀로 무예에 대한 연마와 의술에 대한 공부까지 할 정도로 왕권을 사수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했던 인물입니다. 그 역린이라는 작품은 사실 드라마 다모로 알려진 피디가 영화감독으로 데뷔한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 작품은 사실 역사 드라마 같은 스타일리시한 장면을 많이 보여줍니다. 카메라 워크가 상당히 빠르고요. 스토리는 자객과 정조 간의 대결, 그리고 그 뒤에 가려진 정조를 제거하고자 하는 세력들의 음모, 인상 깊은 대사를 제가 얘기한다면요. 정조의 오른팔이 누구였냐면 홍국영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홍국영이라는 인물이 정조한테 뭐라고 건의를 했냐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하, 노론 천하에서 병권을 장악했던 모든 자들을 한 명도 남김없이 제거해야 합니다. 그때 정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진정한 승리가 아니다. 나는 그들을 굴복시킬 것이다. 그들이 내 말을 듣게 할 것이다. 이 장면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게 역린입니다. 자, 그 다음 작품은요. 바로 조선 말 민란을 배경으로 한 작품 군도입니다. 여러분 하정우 씨 나오는 거 알죠? 자, 우리가 이제 조선 말 민란이 터져나옵니다. 나라가 망해가는 겁니다. 천팔백육십이 년 철종 때 임술농민 봉기가 터집니다. 자, 그래서 임술농민 봉기 당시 임술년에 전국 각지에서 민란이 터져나오고요. 군도라는 작품은 무리군, 도적, 도자죠. 전국의 몰락 양반부터 시작해서 온갖 시정 잡배들까지 전부 다 칼 들고 뛰쳐나와서 약탈을 일삼으며 조선 말의 혼란스러운 시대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게 바로 군도라는 작품입니다. 이것도 역시 액션 활극적 요소와 그 당시 시대상을 잘 보여주는 작품으로 제법 많은 사람들에게 호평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 작품 가겠습니다. 흥선대원군 시대를 배경으로 한 명당이라는 영화입니다. 자, 흥선대원군이 여러분들 어떤 인물인지 아시죠? 석파이하응이고요. 흥선대원군은 살아남기 위해서 시정잡배들의 가랭이 사이를 기어다니며 미친 척했습니다. 상갓집 개라는 소리를 들으며. 왜? 역시 세도 정치를 주물렀던 노론 치하에서 왕가의 일족으로 살아남아야지만 본인이 정치를 할 수 있고 권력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살아남고 싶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은 권력욕이 대단한 인물입니다. 조선 팔도 최고의 지관에게 물어봤습니다. 나는 권력을 갖고 싶다. 우리 아버지 묘자리, 남연군의 묘자리를 제대로 잡아봐라. 수많은 지관들은 권력을 탐하는 자리보다는 부귀왕성할 자리를 선정했지만 흥선대원군은 거부하고 결국 어디에 자리를 잡습니까? 네, 충남 예산군 덕산면에 있는 백제 절터입니다. 그 자리에 남연군 묘를 쓰게 되죠. 그 남연군 묘는요, 훗날 독일 상인 오페르트가 도굴하려다 실패합니다. 근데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왜? 석중지토혈이에요. 석중지토혈은 뭐냐? 흙을 걷어내면 인공적으로 대리석이라든가 이런 암석으로 묘자리를 만든 게 아니라 땅 밑에 암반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주 단단한 땅입니다. 그래서 흥선대원군은 그 터를 이 아버지의 묘자리로 잡으며 고종과 순종이라는 두 임금을 배출했죠. 하지만 두 임금 배출하면 뭐합니까? 조선을 결국 일본에게 넘기는 과도기적 역할밖에 못했죠. 물론 안타깝고 슬픈 일입니다만 제대로 된 정치를 한 임금이라고 기억되지는 않습니다. 이 명당이라는 작품은 이런 흥선대원군의 야망과 이 흥선대원군과 경쟁했던 노론 세력 세도가문 일당의 음모, 그들의 오만함, 거기서 백윤식 씨가 그 당시 세도 가문을 대표하는 인물로 나와서 왕을 희롱하고 왕을 무시하는 그런 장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조선까지 마무리가 되고요. 이제 일제시대로 넘어가겠습니다.